미추홀구 일대에서 벌어진 이른바 깡통전세 사기 사건으로 수천 세대가 넘는 주민들이 고통 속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특히 피해 세대의 65%는 경매 위기에 놓이면서 불안감은 더 커지고 있는데요. 피해자들은 정부 차원의 대책을 서둘러 달라고 촉구합니다. 구혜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미추홀구의 아파트 단지. 이 일대에서 전세 사기를 당한 피해 세대만 3,107세대입니다. 이 가운데 경매로 넘어가는 예상 세대 수는 2,020세대. 전체의 65%로 피해 금액만 1,458억 원이나 됩니다. 그러니까 피해 세대의 65%가 전세 보증금도 돌려받지 못하고 그대로 쫓겨난다는 겁니다. 전세 사기 대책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된 관계기관 토론회. 피해자들은 정부가 내놓은 대책에 대해 실효성 문제를 제기합니다.
을의 위치에 있는 임차인에게 책임과 역할만을 강조하는 정책으로는 더 이상 문제 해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즉, 더 이상 사인 간의 거래로만 볼 수 없고 정부 또한 책임을 회피할 수 없으며 이 전세 사기는 정부 정책의 실패인 만큼 정부의 정책으로만 해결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
피해대책위원회는 정부의 피해 구제 방안을 제시했습니다. 긴급 주거 지원 기간을 4년에서 5년까지 늘리고 경매 진행 시 피해 임차인들에게 우선 매수권을 부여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. 국토교통부는 현재 내놓은 방안은 2년까지 거주가 가능하다면서 대책위에서 제안한 장기 지원은 내부 검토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
계약 기간이 일단 6개월입니다. 6개월인데 연장을 3회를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6개월을 4번을 사실 수 있는 게 현재 제도입니다. 아마 고건에 대해서는 좀 저희가 설명이 여태까지 좀 부족했던 게 아닌가 싶은데 지금 이 자리를 좀 빌어서 설명을 드리고요. 그래서 특별한 사유가 없는 이상 2년까지는 가능을 하신데 아까 4년, 5년 더 장기도 필요하다는 말씀이 있으셔서 혹시 이런 것도 가능한 부분이 있는지 한번 내부적으로 검토를 해보겠습니다.
전세 피해 방지법을 발의한 허종식 국회의원은 법안 통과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은행이나 지방자치단체나 정부가 또 허그가 감지만 했어도 이렇게 방치했겠느냐. 그런 아쉬움이 있죠. 또 그 전세에 들어갔었던 분들이 이것저것 확인할 수만 있도록만 조치가 돼 있어도 이렇게 피해자가 많았겠어요. 이런 부분들은 저희들이 좀 법안 소위에서 논의를 해서 여러분들 좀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
한편 인천시는 전세 사기 피해 지원센터에 하루 평균 25명가량 상담을 요청해 오고 있다며 앞으로 국토부의 정책에 따라 피해자들을 신속하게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Btv뉴스 구혜희입니다.